트로트 역사상 전례 없는 감정 양자역학의 탄생. 하나의 멜로디가 두 개의 완전히 다른 감정 궤적으로 동시에 관객의 영혼을 강타했다는 사실은 엔터테인먼트계를 뒤흔드는 충격이 아닐 수 없습니다. 최근 무대에서 양지은과 전유진이 선보인 내 하나뿐인 사람 떠나가네 해석은 단순한 리메이크를 넘어섰습니다. 그것은 마치 한 곡에 대한 정답이 단 하나라는 음악계의 오랜 통념을 산산조각 낸 대담한 선언처럼 느껴졌습니다. 이 놀라운 현상이 주목받는 이유는 두 가수가 사용한 감정의 언어가 극과 극이었음에도 불구하고 결국 청중을 압도하는 진짜 이별이라는 동일한 슬픔의 원천에 도달했기 때문입니다. 양지은이 서사라는 붓으로 감정을 층층이 덧칠해 이야기를 완성했다면 전유진은 절제라는 지우개로 모든 불필요한 기교를 지워내고 순수한 슬픔의 핵심만을 남겼습니다. 관객들은 같은 시간, 같은 공간에서 두 개의 평행한 감정 세계를 경험하는 희귀하고 압도적인 경험을 했습니다. 이 충격적인 듀얼 감동은 곧바로 온라인 커뮤니티와 SNS를 초토화시켰으며 한 곡인데 감정이 두 번 무너졌다는 촌철살인의 반응이 쏟아져 나오는 결정적인 계기가 되었습니다. 이처럼 극명하게 대비되는 두 거장의 해석이 어떻게 원곡의 서사를 확장하고 재구성했는지, 그리고 그 여파가 현재 진행 중인 연말 시상 경쟁에 어떤 의미를 부여하는지 깊이 있게 분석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양지은의 무대가 충격적이고 주목할 만했던 핵심 이유는 그녀가 슬픔을 표현하는 대신 서사화하는 대담하고 혁신적인 선택을 했기 때문입니다. 트로트라는 장르의 전통적인 문법은 흔히 폭발적인 고음, 가슴을 쥐어뜯는 듯한 직설적인 감정의 분출, 그리고 곧바로 눈물샘을 자극하는 강렬한 클라이맥스를 요구하지만 양지은은 이 익숙한 공식을 과감하게 거부하고 자신만의 철학으로 무대를 재구성했습니다. 그녀의 해석은 무대 위에서 펼쳐지는 심리극에 가까웠으며 관객들에게 노래를 듣는 행위가 아닌 한 인물의 가장 은밀하고 조심스러운 이별의 기억 속을 함께 걷는 듯한 동행 경험을 선사했습니다. 이러한 접근 방식은 단순한 가창력의 우위를 넘어 청중의 정서적 참여를 유도하는 고도의 예술적 계산이 깔려있음을 시사합니다. 첫 소절이 시작되는 순간부터 그녀의 목소리는 격정적인 감정의 댐을 터뜨리기보다 마치 수십 년 묵은 오래된 서랍 속에 숨겨두었던 추억을 조심스레 꺼내는 사람처럼 지극히 묵직하고 절제된 울림을 중심으로 서사를 구축했습니다. 이 절제된 울림은 표면적인 고요함 뒤에 감정의 거대한 무게를 감추고 있었으며 이는 폭발적인 슬픔보다 오히려 더 빠르고 깊게 청중의 마음속으로 스며들었습니다. 특히 트로트 특유의 서늘하게 내려앉는 호흡은 일반적인 발라드 가수에게서는 찾기 어려운 독특한 질감을 만들어냈습니다.
이 호흡은 노랫말이 단순한 문장을 넘어 과거의 아픔이 서려있는 장면으로 변모하는 마법을 부렸습니다. 슬픔이 억지로 끌어올려지거나 과장되지 않았기에 관객들은 강요된 감동이 아닌 자신의 내면에서 자연스럽게 떠오르는 상실의 기억과 마주할 수 있었습니다. 이는 슬픔을 밖으로 토해내는 것이 아니라 내면 깊숙한 곳에 침잠시키는 방식으로 감정의 밀도를 극대화하는 전략이었습니다. 문화심리학자 박모 박사는 양지은의 이러한 해석을 두고 감정적 공유지의 비극을 피하는 탁월한 전략이라고 분석했습니다. 많은 가수가 모두가 아는 슬픔을 직설적으로 표현하려다 진부해지는 함정에 빠지지만 양지은은 슬픔을 개인화하여 관객 개개인이 자신의 가장 내밀한 이별 일기를 엿보는 듯한 착각을 불러일으킨다. 이때 발생하는 정서적 충격은 단순한 소리의 전달을 넘어 뇌의 기억 회로를 직접 건드리는 감정적 트리거로 작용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실제로 무대 직후 실시된 관객 설문조사에 따르면 응답자의 85% 이상이 양지은의 노래를 들으며 잊고 있던 과거의 특정 기억이나 장면이 떠올랐다고 답했으며, 이는 그녀의 서사화 능력이 단순한 해석을 넘어선 심리적 현상임을 입증합니다. 그녀의 무대가 단막극으로 불리는 이유는 감정의 기승전결이 치밀하게 계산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도입부의 고요함은 이별의 충격과 현실 부정을, 중반부의 미세한 떨림은 눌러왔던 감정의 자각과 갈등을, 그리고 곡의 후반부에서도 흔들림 없이 중심을 잡는 모습은 결국 상실을 조용히 받아들이는 인물의 단단한 내면을 완벽하게 그려냈습니다. 이러한 절묘한 균형 감각은 듣는 이들의 감정선을 그녀가 설정한 인물의 감정선에 완전히 닿게 만들었고, 관객들로 하여금 자신이 아닌 누군가의 이별 일기를 훔쳐보는 듯한 심리적 몰입 상태에 빠지게 했습니다. 그녀는 클라이맥스 부분에서도 억지로 소리를 높이는 대신 호흡을 길게 가져가며 감정의 밀도를 압축하는 방식을 택했는데, 이는 겉으로 드러내는 힘보다 내면에 축적된 무게가 훨씬 강력한 울림을 준다는 예술적 역설을 성공적으로 구현한 것입니다. 음악 미학을 연구하는 이모 교수는 양지은의 무대는 슬픔의 재정의였다. 그녀는 슬픔을 드러내지 않고 그 안에 머무름으로써 관객에게 감정의 깊이를 탐험할 시간을 부여했다. 절제는 깊이로 직결되었고, 이 깊이는 기존 트로트의 즉각적인 감정 해소법과는 완전히 다른 묵직한 잔상을 남겼다고 평했습니다. 이러한 접근 방식은 트로트 장르의 폭을 넓히는 동시에 그녀의 아티스트로서의 입지를 가창력 우수자를 넘어 감정 연출가의 영역으로 격상시켰습니다. 그녀의 서사는 단지 이별의 슬픔을 노래하는 데 그치지 않고 그 슬픔을 겪어내는 인물의 회복 탄력성까지 은유적으로 담아내며 듣는 이들에게 고통 속에서도 중심을 잃지 않는 인간의 내적 강인함을 되돌아보게 했습니다.
더 나아가 그녀가 만들어낸 서사 중심의 해석은 듣는 이들에게 이별이라는 감정은 소리 높여 울부짖을 때만 오는 것이 아니다. 이렇게도 조용히 그러나 깊게 밀려올 수 있구나라는 새로운 감정적 깨달음을 주었고, 부드러움 속에 숨겨진 단단한 힘이 어떻게 더 큰 공명을 만들어내는지를 입증하며 기존 트로트 팬덤을 넘어선 광범위한 리스너들에게까지 큰 반향을 일으켰습니다. 그녀의 목소리를 통해 전달되는 슬픔은 단순히 청각적인 자극이 아니라 누군가가 자신의 상실을 조심스레 털어놓는 고백의 순간 그 자체였으며, 이 고백은 강요되지 않았지만 듣는 이들이 스스로 마음을 열고 그 이야기 속으로 들어가게 만들었습니다. 결과적으로 양지은의 무대는 노래를 넘어선 경험으로 완성되었으며, 이는 앞으로 트로트 가수들이 감정 표현의 폭과 깊이를 확장하는 데 있어 하나의 중요한 이정표가 될 것입니다. 그녀의 무대는 트로트의 전통적 감동 코드에 문학적 서사를 결합하는 새로운 패러다임을 제시했다는 점에서 엔터테인먼트 저널리즘이 깊이 분석해야 할 충격적이고 주목할 만한 사건으로 기록될 것입니다. 이처럼 정교하게 직조된 감정의 이야기는 단순한 음색의 우위를 넘어 가창자가 가진 삶의 깊이와 예술가적 통찰력이 결합될 때 어떤 폭발적인 시너지를 낼 수 있는지를 여실히 보여주는 사례입니다. 그녀의 감정선은 단 하나의 멜로디 안에서 과거, 현재, 그리고 상실을 받아들이는 미래의 모든 시간을 아우르며 청중에게 이별의 전체 과정을 엿보게 하는 독보적인 무대였습니다. 이는 그녀가 단순히 뛰어난 가창자가 아니라 감정의 언어를 능수능란하게 다루는 이야기꾼이라는 타이틀을 확고히 하는 결정적인 순간이었습니다. 반면 전유진의 무대가 일으킨 충격은 비어냄의 미학이라는 역설적인 접근 방식에 있었습니다. 양지은이 감정의 층을 정교하게 쌓아 올려 밀도를 높였다면 전유진은 그와 정반대로 불필요한 기교와 과장을 하나하나 지워나가며 순수한 슬픔의 본질만을 남기는 철학을 선보였습니다. 그녀의 무대는 마치 동양화의 여백처럼 그 어떤 것도 채워지지 않은 고요함 속에서 가장 강력한 메시지를 전달하는 극도의 미니멀리즘을 구현했습니다. 그녀의 음색은 깨끗하고 투명한 새벽 공기처럼 차분하게 무대 전체로 퍼져나갔으며 바로 이 담백함 속에서 역설적으로 가장 강렬하고 왜곡되지 않은 진심이 전달되었습니다. 이는 노래 그 자체가 겪고 있는 슬픔을 청중에게 가장 순수한 형태로 전달하는 마치 감정의 결을 손으로 쓰다듬는 듯한 섬세한 작업이었습니다. 음악평론가 정모 씨는 전유진의 이러한 스타일을 트로트계의 emotional 미니멀리즘 선언이라고 평가했습니다.
대부분의 가수가 슬픔을 더해서 표현하려 할 때 전유진은 슬픔을 덜어냄으로써 본질에 다가선다. 그녀의 목소리에서 느껴지는 감정선은 결코 큰 파동을 만들지 않는다. 대신 아주 미세한 떨림과 호흡 속에서 훨씬 더 큰 울림이 태어난다. 이는 음향학적으로도 흥미로운데 강한 소리는 반발력을 낳지만 약하고 절제된 소리는 청자의 청취 노력을 극대화하여 듣는 이가 능동적으로 감정에 몰입하게 만든다고 설명했습니다. 실제로 그녀가 서 있는 순간부터 무대는 바람조차 멈춘 듯 고요해졌고 이 고요함 속에서 그녀의 첫 호흡은 청중의 마음을 긴장과 설렘, 그리고 깊은 기대감 사이에 붙잡아 두었습니다. 특히 중반부를 지나 후반부로 향할 때 마치 눌러두었던 기억이 수면 위로 천천히 떠오르듯 절제되었던 감정이 조금씩 표면으로 스며오르는 순간이 압권이었습니다. 이 지점에서 관객들은 노래 속 인물이 이별을 인정하고 받아들이기까지 시간이 얼마나 조용하면서도 고통스럽게 흘러가는지를 마치 무의식적으로 목격하는 듯한 경험을 했습니다. 그녀는 감정을 억지로 밀어붙이거나 관객의 눈물을 유도하기 위한 극적인 장치를 사용하지 않았습니다. 바로 그 절제의 흐름 속에서 관객들은 무의식적으로 숨을 고르게 되었고 노래의 문장이 단순히 머릿속을 스쳐 지나가는 것이 아니라 가슴 깊은 곳에 꾹 눌러앉는 듯한 깊은 감동을 받았습니다. 전유진은 이처럼 비어냄을 통해 오히려 더 짙은 슬픔이 곡 전체를 감싸는 역설적인 아름다움을 완성했습니다. 심리학 교수 최모 교수는 이러한 현상을 감정적 공백 채우기 메커니즘으로 해석합니다. 전유진은 청중에게 해석의 여지를 의도적으로 남긴다. 그녀가 감정을 크게 드러내지 않을 때 관객은 무의식적으로 그 공백을 자신의 가장 절절했던 이별 기억으로 채우게 된다. 결과적으로 그녀의 노래는 가수의 슬픔이 아닌 나의 슬픔이 되어 돌아온다. 이러한 관객 참여형 감정 전달 방식은 화려한 테크닉이나 극적인 감정 폭발 없이도 슬픔의 본질을 가장 명확하게 전달하는 능력을 보여주며 트로트 무대의 새로운 가능성을 열어제쳤다는 점에서 폭발적인 주목을 받았습니다. 그녀의 무대는 담백함이 얼마나 거대한 정서적 힘을 가질 수 있는지를 증명하는 하나의 기념비적인 순간이었습니다. 양지은의 서사화와 전유진의 미니멀리즘이라는 두 개의 상이한 해석은 표면적으로는 정반대의 길을 걸었지만 궁극적으로 진짜 감정이라는 하나의 짙은 중심에서 만나며 트로트 해석의 새로운 지평을 열었습니다. 이 융합은 단순한 우연의 일치가 아니라 인간의 상실 경험을 인지적인 측면과 투사적인 측면에서 모두 완벽하게 충족시킨 감정적 상보성의 극대화로 분석됩니다. 양지은이 제공한 것은 이별을 겪는 인물의 섬세하고 깊이 있는 스크립트였습니다.
청중은 이 스크립트를 통해 자신의 경험을 객관화하고 타인의 고통에 깊이 공감하는 인지적 공감의 영역으로 들어섰습니다. 반면 전유진은 모든 배경과 설명을 제거한 텅 빈 캔버스를 제공했고, 이는 청중이 자신의 가장 원초적인 상실감을 아무런 왜곡 없이 투영할 수 있는 공간을 마련해 주었습니다. 관객들은 그녀의 무대에서 나의 슬픔을 찾아냄으로써 감정적 투사를 완성했고, 이는 카타르시스를 넘어선 정서적 치유의 경험으로 이어졌습니다. 문화사회학자 김모 교수는 이 현상에 대해 현대인들은 정보 과잉의 시대에 살고 있으며 감정조차도 빠르게 소비하려는 경향이 강하다. 이때 양지은의 정교한 서사는 복잡한 현대인의 정서를 질서 있게 정리해주고, 전유진의 완전한 여백은 잠시 멈추고 자신에게 집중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했다고 설명했습니다. 이어 이 두 무대를 연달아 경험한 것은 감정의 뇌훈련과 같았다. 분석과 성찰 후 순수한 감각으로 돌아가는 순환 구조가 청중의 감정 몰입도를 비약적으로 높인 핵심 원인이라고 분석했습니다. 실제로 온라인 빅데이터 분석 결과 두 가수의 무대 영상 공개 직후 두 개의 영화, 다른 위로, 상부성과 같은 키워드의 검색량이 급증했으며, 이는 관객들이 이둘의 관계를 단순 경쟁이 아닌 완전체의 감동으로 인식했음을 시사합니다. 업계 관계자 A씨는 두 가수가 같은 곡을 택했음에도 전혀 다른 감정선을 완성한 것은 곡의 무한한 해석 가능성을 보여주는 교과서적인 사례다. 이는 음악이 가진 근원적인 힘, 즉 한 곡이 수백 가지 감정으로 재탄생할 수 있다는 사실을 증명했으며 트로트 장르의 예술적 깊이를 한 단계 끌어올린 사건이라고 분석했습니다. 이처럼 충돌하지 않고 교차하며 상호보완적인 감동을 선사한 무대는 관객들에게 단 한 번의 무대로 두 개의 전혀 다른 감정 여행을 다녀온 듯한 강렬한 여운을 남겼습니다. 이러한 감정의 스펙트럼 확장은 음악이 어떻게 한 사람에게는 상처를, 다른 사람에게는 위로를, 그리고 또 누군가에게는 새로운 기억을 선사할 수 있는지 다시 한번 깨닫게 해주었습니다. 이 두 해석의 융합은 트로트 장르가 가진 감정의 전달력과 예술적 유연성이 얼마나 무궁무진한지를 증명하는 금자탑과 같습니다. 이 두 거장의 충격적인 듀얼 감동은 단순한 공연으로 끝나지 않고 현재 엔터테인먼트계를 뒤흔드는 연말 결산 경쟁으로까지 이어지며 더욱 뜨거운 화제성을 낳고 있습니다. 현재 진행 중인 네티즌 여자 가수상 부문에서 두 가수가 엎치락뒤치락하며 팽팽한 구도를 이루는 것은 단순한 순위 경쟁 이상의 의미를 담고 있기 때문에 주목할 만합니다. 이 경쟁은 누가 더 많은 팬덤을 가졌는가 하는 표면적인 대결을 넘어 양지은이 보여준 이야기꾼으로서의 깊은 서사와 전유진이 보여준 보컬리스트로서의 순수한 본질 중 어떤 예술적 가치가 대중에게 더 큰 울림을 주었는가를 상징적으로 보여줍니다.
12월 7일 중간 집계 기준 두 가수의 투표율은 근소한 차이를 유지하며 끝까지 결과를 예측하기 어려운 미드나잇 레이스를 펼치고 있습니다. 이는 결국 두 사람 모두 올 한 해 엔터테인먼트 시장에 독보적인 기록과 감동을 선사했다는 사실에 대한 대중의 적극적인 인정이 결집된 순간이라 볼 수 있습니다. 이들의 경쟁은 누가 1위를 하는가 보다 음악이 가진 해석의 무한함을 누가 가장 아름답게 증명했는가에 초점이 맞춰져 있으며 그 결과와 상관없이 두 사람은 이미 2024년 연말 트로트계의 주인공으로 자리매김했다는 사실이 이 무대의 진정한 파급력임을 재확인시켜줍니다.